잠깐만. 나 뱀 처음 본다. 차가워?
윤기가 자르자르하다.
봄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안녕하세요, 봄태양 아빠입니다. 오늘은 캠핑장 옆에 있는 주파크입니다. 자, 오, 이게 뭐야? 이야, 이야, 너무
네, 우리 왕관 앵무새예요. 자, 머리 위에 깃털이 왕관처럼 나 있다 그래서 왕관 앵무새라고 해요.
이게 왕관 앵무새래.
자, 그리고 우리 친구도 머리 위에.
오, 머리에 왕관이 됐네.
자,
자,
가만히.
자, 오, 왕관 앵무새하고 말해봐.
햄스터.
그래, 다른 것도 볼까? 뭐야? 여기 보시면
쟤네도 먹이야.
귀뚜라미네, 이거는.
귀뚜라미 먹이. 쟤 먹이야.
귀뚜라미.
아빠 봐봐.
이거 뭐? 누가 귀뚜라미를 먹어? 여기는 햄스터도 있네요.
먹이야.
아, 도마뱀이네.
얘 이거 먹는다, 귀뚜라미.
여기 보면 따뜻하게 앉아봐봐. 물감, 물감. 물감 먹을 거야.
나.
웃어서 못 만지겠어?
돼지.
이쪽으로 가면 얘는 햄스터인가 봐요.
돼지.
어? 돼지야?
돼지.
돼지네? 이게 멧돼지 아니야?
그냥 돼지야.
그냥 흑돼지야?
Pig.
흑돼지네, 흑돼지?
Pig, pig.
돼지. 돼지야, 돼지.
Mini pig.
아, 이거 음식 주는 거 먼저 하자. 너 먹기 때문에. 같이 가면서 하자. 여기는 여러 동물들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얘는 호저래, 호저. 호저고요. 몸에 오, 깜짝 놀랐어.
야, 근데 그걸 더 떨어뜨리면 어떡해.
깜짝 놀랐어?
놀랬어, 태양.
태양이 놀랬어? 하나씩 하나씩. 얘는 아르미아딜로래. 그리고 얘는 오순도순.
뱀 만져봐, 뱀.
으아! 안 무서워.
아이, 무서워. 무서워. 아, 무거워?
허리 펴고.
허리 피고.
여보 사진 찍어줘. 잠깐만, 아빠 사진 찍을게. 잠깐만. 하나. 아빠 봐봐, 아빠 봐봐. 괜찮아. 아, 근데 아빠는 무서워서 못하겠다. <laughs> 잠깐만.
태양이도 해봐.
나 뱀 처음 본다. 차가워?
나 저거 만져봤어.
윤기가 자르자르하다.
야, 너 이럴 때 한번 해보는 거야.
엄마, 나 저거.
해봐.
언제 또 해?
야, 지금 뱀 했을 때 빨리 해봐. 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용감한 친구는 더 만져보세요.
자, 뱀들. 얘 뭐예요?
페릿이라는 동물.
아, Parrot? Parrot? Parrot?
용감한 친구는 막 이렇게 안아보.
봄아, parrot, parrot. 태양아, parrot. Parrot.
이거 뭐야?
<laughs> 아, 예.
나 한 번만.
앉아. 안아봐. 사진 찍어줄게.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난 원래 동물 좋아해.
그래.
좋아하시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하세요? <laughs>
나 찍어주는 거 맞아?
찍었어, 찍었어.
태양아, 귀엽다 얘. 얘는 물지 않아. 뱀이랑 달라.
얘 눈이 엄청 크네. 오, 되게 신기하네.
뱀아,
캥거루래요, 얘도. 얘도 캥거루라고 하네요.
캥거루처럼 뛰어다니는 쥐예요.
만져볼래?
아, 꼬리도 엄청 기네요.
네.
오.
응, 만져봐.
자, 이렇게 안아보면 돼.
이렇게 안아도 돼. 안아도 돼.
얘네 겁이 너무 많다.
네.
너 뱀도 있잖아, 쟤 보면.
네, 이렇게 안아보면.
이거 봐.
아니야. <laughs> 있고요. 저쪽 보면 꼬아리 탄 저기 뱀 보이시죠? 내려온 뱀도 있고. 애들한테 아까 보셨지만 저기 보이시죠? 이 친구 봄이한테 뭐 이렇게 같이 있어. 오, 실제로는 처음 보네요, 뱀을.
얘가 제일 잘 먹는다, 그치?
오, 여기도 뱀이 있네요, 이거. 흰색. 얘는 하얀색. 이거 산에 가면 얘네들 볼 텐데, 이 뱀들도. 야, 뱀이 있고요. 여기 도마뱀 있습니다. 여기 도마뱀 이렇게 있고. 얘네들은 맨날 피곤한가 봐요. 계속 자. 이렇게 자고. 여기도 도마뱀 조그맣게 있죠? 원숭이. 야, 얘 스트레스 받아. 야, <laughs> 야, 스트레스 받잖아, 너 때문에. 아, 봤어? 네. <laughs> 안 먹어, 얘는.
얘 계속 안 먹어.
얘는 안 먹어. 또 해봐.
얘는 바나나 먹는데?
아무나 못 만져. 선생님 있을 때나 만지는 거야.
두꺼비 와요.
돈이. 엄마 지갑 있어요?
저 고양이 좀 만져봐. 고양이, 고양이. 봐봐, 봐봐. 타이거. 야, 너 손 잘려, 손 잘려, 손 잘려.
에이, 그 정도 아니야.
아니야, 거북이는. 아니야, 거북이는, 거북이 이빨 얼마 센데. 던지기만, 어우, 조심해. 얘 얼마나 센데. 아, 진짜야.
오버하지 마.
자라도 이빨 얼마나 센데.
진짜 쎄, 엄마.
응, 알아. 아는데.
태양아, 그만, 그만 줘. 그만. 여기만 잡고.
고양이가
야, 고양이는 당근 안 먹어. 몰랐어? 거북이는 타.
이거 저기도 똑같다 위아래 하면 돼, 이거는.
나 할 줄 몰라. 오, 이거 좀 찍어줘.
응.
아니, 나, 이, 안 나오잖아, 거북이가.
아, 당연히 안 나오지. 똑같이 이렇게 해야지. 아, 올려봐. 그냥 올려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 오케이?
앉아봐. 태양아, 엄마 봐.
조심해. 손가락 잘려. 그냥 주면 안 돼. 놀고 있습니다. 우리 봄이, 태양이. 야, 고양이는 안 먹어, 당근.
여기
아니, 새끼네, 새끼. 애기, 완전.
얘네들은
한번 만져봐.
아까 만져봤어.
들어서. 손으로 만져봐. 찌르지 말고.
아빠 이거 줘.
미 뭐?
미럼.
미럼. 얘는 안 먹네. 쟤가 먹네.
잠깐만 내가 할게.
간다, 간다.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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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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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는다, 먹는다. 잡았다.
왜?
야, 동물은 그런 게 아니라.
동물은 강이야. 얘 잘 먹네.
아이씨, 난 물 보냈잖아.
더 줘.
잡았다, 애기 잡았다.
하여튼 그래서요. 우리는 오늘은 수영하러 갑니다. 역시 추운 날 수영하는 게 짱이에요.
아니야.
뭘 아니 뭐야.
더운 날 처음이야.
원래 더운 날 수영했는데 대신 우리는 스파로 하잖아.
스파?
온천욕 온천욕 하러 갑니다.
아이고, 아빠가 나 데려오라면 내가 데려올게.
응, 알았어. 아빠 먼저 내려가 있을게. 다 됐어. 내려와요. 저 빨간 데서 내려올 거예요. 내려오세요. 야, <laughs> 잘했어.
아빠 재밌어.
재밌어? 재밌으면 또 해.
대박 재밌어.
대박 재밌어? 하나, 둘, 셋. <laughs> 재밌어?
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